범위술탄 설치.
어, 이거 거기 거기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뭐야?
A 지점 적 발견.
사냥 시작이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 발견.
설치됐다.
아, 난 마우스.
씨발, 저기 오퍼 있네.
이제 내가 가야겠다.
형님 글로만 봐도 칠.
섹스.
어, 어?
야, 야, 야.
매치 포인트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칠십팔.
권총? 권총? 권총?
Hi. 어? 어, 뭐야?
이걸.
명심해.
아이. 오퍼라서 이거 peeking 이렇게 하면 안 돼. 총구 먼저 보여.
Shoulder, shoulder.
킹.
뭐야, 얘 어디 갔어?
뒤에 있을 것 같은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점프 F. 야, 칼, 칼 들어, 칼 들어, 칼 들어.
오!
아니, 아니, 칼 들고 그래.
와, 일 점 줬다.
무서운 게 뭔지 보여주겠어.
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 중 먹겨.
어, shit.
어? 뭐야?
Nice.
<laughs> 아니, 뭐, 보이자마자, 연막에서 보이자마자 헤드야. 아, 세이지 개뽀록이었네, 헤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뭔, 뭔, 그건.
어? 야! 야야야야!
죽어, 죽어!
커였다.
저 브림스.
나 일 등이야. 부동 일 등. 아, 아, 개노잼인가?
똥산인가?
건승 두 명한테 두드려 맞아볼래요?
삼, 이, 일. 안해.
네 임무는
야, 야, 이걸 살리면 개... 아니, 순서가 잘못되지 않았냐, 건승아? 어? 아니, 순서가 잘못되지 않았냐고. 야, 살리고 대가리 다 내민 다음에 벽을 막으면 난 뭐 어떡하라는 거냐?
아니야?
아, 갔다?
아니야 이래버리네.
다크 다크.
스파이크가 아직 기지에 있어.
아니 왜 아무도 안 가?
왜?
아니야?
야, 그게 맞아?
뭐야?
가가 가가 아니야?
나빴다.
그, 그, 갔냐? 누나 봤지? 저게 건승이 인성이야.
기운내.
건승이만 그런 거야?
재장전 중.
어, 건승이만 그런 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씨.
와, 이거 지피에스 더블유 내가 맞았네.
아, 건승 가자.
맞아.
해. 너에게 누가 삐져 있으래?
아, 좀. 아, 진짜. 하필 궁 있네.
네, 다 같이.
아, 진짜. 야, 이거 아니야.
어디 갈까?
아, 여긴 왜 그거야? 어? 잠깐만, 진짜 하는 거야? 아니, 아니, 진짜 하지 마.
아니.
네, 그러기엔 앉아 있어가지고.
아, 진짜 빡 집중했어. 탄 튀는 거 보면서 이걸 경쟁전에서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.
대박. 절대 안 나오죠?
하나 반.
아, 사이트 쪽에 있나?
진짜 개받아. 사이트 들어왔어. 제, 아, 레이즈.
멸치 딸리는 거 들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김건수! 예.
와, 이게 버키지.
어쨌든 결국 내가 설하네.
스파이크 설치.
그러네.
야, 씨티 레이나. 씨티 둘이다. 까봐.
레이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구.
내가 막아버렸네.
스밍.
재장전 중.
야.
좋아, 가자.
목표 처치.
나이스.
시야 차단.
여기야.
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지금?
감시포탑 설치.
들어와, 세이지.
뭐야? 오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 가나?
여기야. 이거야.
오, 김깡.
나이스.
깽!
It's you.
몸이 근질근질하네.